자, 엔진코인 흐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이제 많이 해주고 계신데 꼭 체크해 주시면 저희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코인 같은 경우에는 의미 있는 가격선이 2,700원대였습니다. 2,700원대를 이렇게 돌파하면서, 그죠? 추가적인 시세 흐름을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엔진코인 같은 경우는 뭐 게임아이템 거래용이란 건 이제 뭐 다들 아실 것 같고요. 과거 2019년 3월경이었습니다. 갤럭시 S10과의 또 제휴 이력이 있고요. 뭐 마이크로소프트 관련 코인으로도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마인크래프트에 NFT를 적용한다는 소식에 뭐 관련주로 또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일단 1차 목표가로는 보시면 여기 과거에 여기 어깨 이게 보이시죠? 이쪽에 어깨 보이실 겁니다. 이쪽 가격대가 3,300원대 되겠습니다. 3,300원대를 이제 조금 길게 보시는 분들은 3,300원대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단기 손절 리스크 갈 저항선은 4시간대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죠. 4시간대 차트를 보시면은 이 아래선이 보이실 겁니다. 시가 기준으로 대략 한 2,200원대부터 아까 반등이 세게 나와주면서 이렇게 크게 상승 추세를 확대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일단 짧게 봤을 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는 2,440원이 오늘 지지가 되어야 됩니다. 2,440원 지지선을 확인하시고 이 근처의 공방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2,700원대 아직 지금 뭐 돌파를 2,720원, 30원 가다가 이제 꼬리를 살짝 살짝 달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뭐 마찬가지로 여기 뭐 가격대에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일 것 같고요. 현 추세대로라면은 3,300원대까지는 한번 목표가를 1차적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